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공식 강좌를 해볼 건데요. 제가 초급 공식만 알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고급, 중급, 초급 그냥 저보다 무작위로 제가 쓰는 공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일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렇게 섞어주고요. 자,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십자가를 먼저 맞춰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먼저 내려주고, 이렇게 이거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 이게 이렇게 색이 똑같고 이 색과 이 색이 똑같고 여기 하얀색 이렇게 했을 때는 이쪽에서 여기를 보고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가고요. 만약에 이게 밑에 있다 하면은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색이 똑같고 이거랑 이거 색깔이 똑같고 하얀색입니다. 여기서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트위스트 한번. 자, 이제 여기 십자가 맞춰주고 코너 맞춰줬습니다. 자, 이제 엣지들을 맞춰주면 되는데요. 여기 이렇게 많은 색깔과 이 색깔이 여기든 여기, 제가 지금 여기든 여기든 상관없으니까 이 색깔과 이 색깔이 똑같으니까 여기를 바라보고 한 칸 이렇게 여기서 이 반대쪽을 해주시고 올리고 돌리고 여기서 내리고 옆으로 하고 이걸 올리면 내려도 되고 여기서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쪽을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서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하면 이렇게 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색깔이 똑같고 여기 안 맞고 여기 맞네요. 그럼 여기서 여기 이쪽에서 반대쪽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하고 올리고 한번 내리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으로 여기 이 색과 이 색이 만나면 안 되고요. 여기 이 색과 이 위에와 여기에 만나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해요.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해주시면 이렇게 다 맞춰졌습니다. 엣지와 일단 2층 전부 맞춰졌고요.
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 여기서 해주시면은 망하고요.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죠. 여기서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방금 건 초급 공식이었고요. 이 상태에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자, 이 상태 여기서 노란색을 일단 2층을 맞추고 여기 먼저 맞추지 않고 노란색 십자가랑 코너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상태에 십자가 되고 여기 두 개 있는 상태에서 하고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해주시고 다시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엣지를 맞춰줘야 하는데 잠시만요. 이게 자, 여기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상황 설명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위를 여기 옆에는 이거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 내려주시고 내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해주시면 이게 전부 맞춰집니다. 자, 일단 그 다음에 엣지를 맞춰주는데 여기 두 개가 맞고 두 개는 안 맞죠? 자, 여기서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자, 안녕하세요. 자, 잠깐 카메라 위치 좀 바꿨는데요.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여기 화면 노란색 맞추고 그건 넘어가 여기 화면에 맞춰 이거 화면 맞춰주고 여기 엣지가 안 맞는 부분을 보시고 자, 여기에서 이쪽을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색깔은 똑같아 안 똑같아도 돼요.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올리고 옆으로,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두 번 하고 여기를 하나, 둘 올리고 그 다음 여기를 하나, 둘 해주시고 이거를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이거는 한 번으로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해주시면 세 번, 두 번, 한 번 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안 됐죠? 한 번, 두 번, 옆으로 이 밑에를 보시죠? 하나, 둘 하고 두 번 올리고 하나, 둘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큐브가 맞춰집니다. 잠시만요. 아씨. 네, 여기서 이게 네, 일단은 지금 잠깐 일시정지 나갔는데요. 자, 여기서 이 상태 엣지가 전부 안 맞은 경우 여기서는 아무 면도 상관없어요. 아무 면을 보시고 한두 번, 두 번 올리신 다음에 한 번, 또 한 번, 두 번, 한 번 이거 두 번 하고 한 번, 두 번 해주시고 이거 한 번 해주시고 한 번 다시 두 번 올리시면 다 맞춰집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서 아무 면이나 보시고 하나, 둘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해주시면 전부 다 맞춰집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공식 전부 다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큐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